오늘 성격 진단 게임 해볼 거야. 오, 오, 멋있다. 모험가, 연구가, 장인, 여행자, 집사, 리더, 판사, 수집가, 상인, 도박사 걸릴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낚시꾼 없나요? 아, 사무라이도 있어. <laughs> 엄청 많네. 나 생각보다 엄청 많구나. 야, 직업이 굉장히 많네. 23가지의 성격 중 5가지가 선택된대. 당신의 성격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결말은 항상 하나입니다. 게임 오버도 없습니다. 그러니 마음껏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때로는 진지하게 마주해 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솔직히 오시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자, 앉으십시오. 으쌰! 딱석! 그래서 그렇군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자신이란 무엇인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겠다고. 과연 그렇다면 마침 좋은 게임이 있습니다. Refind Self 성격 진단 게임입니다. 100년 전에 나온 오래된 게임이지만 당신에게는 딱 맞을 겁니다. 100년 전에 나왔던 게임이래. 우선 한번 해보십시오. 게임 안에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임. 맞나 이게? <laughs> 이러고 디도스 있을 야! <laughs> 이걸로 당신이 어떤 인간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플레이하시려면 거기 있는 PC나 메뉴를 확인해 주십시오. 어허! 않는다. PC? 진단 중에는 선택의 시간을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누군가와 함께 플레이하고 계십니까? 혹은 동영상 촬영이나 정성적으로 플레이하고 계십니까? 이러한 플레이 스타일은 선택의 시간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 말씀드린 사항에 해당된다면 yes, 아니라면 no를 선택. 와, 이런 것도 해주네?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해서 할 수 있게 이런 걸 해놨네. Yes, 바로 플레이 하시는군요. 그럼 이 게임에 대해 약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대략 100년 전 어느 한 박사가 만든 게임이었습니다. 자신이 사랑한 로봇에게 게임을 통해 성격을 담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을 제가 조금 조정해서 그 후의 기록을 추가한 것입니다. 이런, 실례했습니다. 어려운 이야기가 계속되어 버렸네요. 오랜만이라 아무래도 수다가 즐거워서요. 자자, 제가 또 뭔가 말하기 전에 어서 플레이해 보십시오. 그럼 천천히 즐겁게. 오, 스토리도 괜찮은데? 재밌겠다. <laughs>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로딩 중인 걸까? 클릭을 해야 되는, 아, 클릭하면 되는구나. 야, 드디어 연결되었네. 이걸로 드디어 진단을 시작할 수 있겠어. 넌 이제부터 게임을 통해 성격을 진단하게 될 거야. 네가 조작하는 것은 한 여자아이. 나에겐 소중한 여자아이지. 너는 그 애를 조작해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지내면 돼. 제한된 시간 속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행동하지 않을 것인지 모두 네 자유야. 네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마다 네 성격이 변동되니 주의해. 그리고 안심해줬으면 좋겠어. 게임 오버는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네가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해 주었으면 해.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자. 오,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되는 건가? 어떻게 플레이해야 될지는 모르겠다. 일단 나오겠지. 박사님이 죽고 말았다. 나는 이제부터 어떻게 지내야 하지? A랑 D로 이동을 할 수 있어.
조사한다. 1100땡땡년 6월 21일. 여기 잠들다. 쿠스노키. 아, 쿠스노키가 이름이었구나. 아까 그 쿠스노키가 뭔가 했네. 박사님. 처음을 묘지를 조사했다. 아니, 딱 봐도 묘지를 조사하라고 돼 있잖아. 나가지는 못하는구나. 빨간색 죽는다. 아, 5코인 플러스 조사한다. 자물쇠가 잠겨있어서 열리지 않아. 하트가 100이 되면은 성격 진단이 종료되면 게임이 클리어됩니다. 하트는 행동할 때마다 모입니다. 진단이 발생하면 많이 모입니다. 오, 어? 아니 잠시만, 이런 거 못 지나간다고! 나한테 왜 그러냐고! <laughs> 고철밖에 안 나와! <laughs> 잘 봐도 되나요? 응. 150번 팠대. 실화야? 뭐라도 나와야지. 야, 나와봐봐. 뭐라도 나와야지. 고철만 나오지 말고. 줘봐. 300번? 실화인가? 아, 고철 말고 좀 좋은 거 줘봐봐봐. 레프트 고철이 여기서 나오는 거였구나. <laughs> 아, 나 이런 거 나올 때까지 못 멈추는데. 고철을 얻었대. 1000번까지 해보자. 아, 좀 소리 좋지 않아? 대한민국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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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와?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무것도 안 나와? 진짜로? 찐으로? 진짜로? 진짜로 아무것도 안 나올 거야? 진짜 고철밖에 없어? 찐이라? 나한테 이러지 마. 나 굉장히 많이 판 것 같은데. 10,000번 해볼까요? 아, 일단 좀 많이 해보자. 아, 손 아프다. 손이 아파가지고 아, 이거 이제 안 되겠다 할 때까지 해보자. <laughs> 아, 고철만 나와. 고철만 나와. 고철만 나와. 마크 때보다 광진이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올 거야? 진짜로? 찐으로? 찐으로 고철밖에 없어? 찐으로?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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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10% 될 때까지만 해볼게. <laughs> 그런가 봐. 이거 이런 게임인가 봐. 아, 나 이거 10% 될 때까지만. 나 이거 10% 될 때까지만. 안 할래. 힘들었다. 5개 파내고 그만뒀다. 싫어요? 읽는다. 아! 고철 채굴수였구나. 고철만 나오는 게 당연하지. 실화인가? <laughs> 메뉴를 열면, 아, 이게 소지품이구나. 와, 잠시만. 어? 와우. 나 왜 이렇게 많이 캤, 너무 많이 캤다. 냐? 맞아. 이 벤치에서 박사님이 이름을 불러주셨어. 너의 이름은 강운실. 예, 예. 그래. 강운실. 약속하자 하고 말씀하셨어. 그것을 이룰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약속은 떠올리자. 박사님과의 약속을 혹시 몰라 떠올렸다. 혹시 모르니 다시 한번 떠올려보자. 그날의 일을. 선택지를 골랐을 때 그 선택지를 골랐던 사람의 비율이 표시됩니다. 그건 분명 연구소에 누군가가 온 뒤였던가? 그렇구나. 박사님, 저는 처분되나요? 박사님? 절대로, 절대로 그렇게 놔두지 않을 거다. 너에게 명령은 할 수 없다. 하지만 약속은 할 수 있지. 강운실, 약속하자. 무슨 일이 있어도 둘이서 함께 행복해지는 거야. 알겠습니다. 저도 약속할게요. 무슨 약속인데 그래서? 뭐 행복해지라고? 끝이야? 안 된다. 풍경 좋구먼?
가자. 6초 이내에 자리를 떴다. 이런 것도 뜨네. 건드린. 건드리니까 뭐가 와. 아, 3번 밝혔. 잠시만. 다시 돌아가. 앞에 못 봤단 말이야. 있는지 봐야 된단 말이야. 안 돼! 다시 못 돌아가? 미안해. 전달해야 할 것이 있어. 조금 보충 설명을 할게. 네가 나 이외의 인간이 어떻게 지내는지 그것을 보여줬으면 좋겠어. 다른 인간의 마음을, 성격을 그녀에게 줄 수 있다면 저런 결말은 맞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자유롭게, 적당히 생각나는 대로 행동해보길 바라. 무심코 하는 행동이야말로 네 성격이 숨어있어. 예를 들면 그래, 넌 아까 움직일 수 있게 된 후에 맨 처음에 묘지를 확인했지? 하지만 너와는 달리 먼저 앞으로 나아가거나 떨어진 것을 줍는 사람도 있어. 그런 점 말이야. 그런 무심코 하는 행동에 기계가 아닌 인간다움이 있어. 설명한 대로 하트를 모아서 100%가 되면 진단 완료야. 어떤 행동으로 하트를 모을지는 너에게 달렸어. 예상외로 금방 모일 테니 그것만은 주의해. 자, 그럼 게임을 계속할까? 다시 돌아가. 여긴 못 지나가는구나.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쪽으로 못 가는구나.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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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거기 배터리를 빼서 내게 주지 않겠나? 거기 있는 작은 도둑놈에게 몸을 파괴당해서 말이지. 혼자서는 뺄 수 없구만. 그게 없으면 나는 이미 죽어버려서 움직일 수 없을 게다. 부탁하마. 잠깐만요. 부디 가난하고 가난한 저희들에게 자비를. 저희는 그 배터리가 없으면 죽고 맙니다. 그 배터리를 저희에게 제발 부탁드립니다. 에? 부탁하마. 배터리다. 분쟁의 씨앗 따윈 없는 게 나아. 분쟁의 씨앗은 부수지 않으면. <laughs> 차갑고 움직이지 않는다. 내가 다 죽여버렸어! <laughs> 그럴 수 있지. 당신의 운세를 전봐드립니다. 오, 강운실이잖아. 무슨 일이야? 이런 곳에 어슬렁거리다니. 박사가 없으니까 한가해졌어? 뭐야, 꽤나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야말로 점대기 로봇인 내가 나설 차례로군. 지금 점을 볼 거면 5코인으로 할인해 줄 거라고? 보통은 10코인 받는데 말이야. 어때? 반값인데? 이런 건 봐야지. 점을 봐줄 수 있을까? 그래, 좋아. 무슨 점을 봤으면 좋겠어? 해야 할 일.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뭘까? 과연 그럼 그것을 좀 쳐보자. 원하는 타이밍에 3번만 수정에 손을 대보라고. 오케이다. 과연 강운실이 해야 할 일, 그건 그 등에 나사를 감는 것이로군. 에. 그건 그렇고 왜 감지 않았어? 박사가 구형인 강운실을 위해서 붙여준 거 아닌가? 자기 혼자서 움직일 수 있게 말이야. 그건 박사가 죽어서 기분이 우울한 것도 알지만 말이야. 하지만 나사를 감지 않으면 죽은 건 다름없으니까. 알고 있어. 이게 점을 봐준다는 것이었나. 그래, 생각보다 빨리 진행되는구나. 여, 박사 묘지에 다녀왔어? 다녀왔어. 그렇구나. 그렇겠지. 저기, 박사는 정말 죽었다고 생각해? 무슨 말이야? 그대로의 의미야. 당신은 박사가 죽었다고 생각하느냐는 것. 죽었잖아! <laughs> 박사님은 죽은 게 분명해. 왜냐면 죽었거든. 묘비도 있잖아. 그래, 그렇겠지. 이상한 거 물어봐서 미안. 하필 너한테 말이야. 괜찮아. 하지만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달리 할 일도 없으면 나는 그림을 그리곤 하는데. 그래, 딱 좋네. 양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좀처럼 완성되지 않아서 양을 무슨 색으로 할지 고민이야. 어때? 그려보지 않을래? 코인을 주면 그려줄게. <laughs> 괜찮지만 코인을 주면 그려줄게. 알았어. 그려주면 코인을 줄게. 아, 돈 벌 수 있으면은 벌어야지. 이게 양이야? 이게 왜 양이야? 게임의 설명. 양을 칠해라. 흰색, 흰색, 흰색. 이거 무슨 색깔이야?
까만색, 까만색, 발은 까맣, 발 까맣, 꼬리 까맣, 얼굴 완성. Yes. 아이 이뻐라. 과연 이렇게 칠하는구나. 덕분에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 고마워. 감사의 코인도 받아줘. 고마워. 냠냠. 거울을 본다. 나다. 내가 비치고 있다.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나는 강운실 박사님이 만들었다. 나라는 존재는 박사님에게 있어서 친구? 그래. 나는 박사님의 친구야. 안 돼. 거울은 아무래도 상태가 나빠져. 떨어지자. 거대 나무와 연구소 거리로 이어지. 저쪽에도 이동하는 길이 있지 않았나? 한다. 불을 붙일까? 안 되나? 왜 안 돼? 다 안 돼? 어? 붙었대. 오, 연다. 자물쇠가 잠겨져 있네. 기도 따위. 만약 기도가 닿는다면 이런 상황은 아니겠지. 올라갈 수 있는 척하네. 이제 들어가자. 올라갈 뻔. 아, 한 번 더 누르면은 켜지나 보네. 아, 여러분! 깜짝이야. 뭐야? 뭐야? 저는 도우미 타입의 키보이입니다. 에? 곤란한 일이 없을까 해서 사출되었습니다. 갑자기? 그렇구나. 깜짝 놀랐어. 네, 죄송합니다. 항상 이렇게 되어버리네요. 죄송합니다. 저기 지금 뭔가 곤란한 상황이 아닐까 해서요. 박사님이 남겨주신 것 중에서 뭔가를 드릴 수 있는데, 박사님이? 예, 어떤 것으로 하실지 선택해주세요. 코인인지, 이동속도인지, 애정인지. 이동속도. 어떡하지? 이동속도일까? 아, 알겠습니다. 이동속도가 상승하는 칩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어라? 아니 이렇게? 아, 이걸로 됐어. 이동속도가 조금 올라갔을 겁니다. 그럼 저는 이만. 폭발해버렸어. 폭발했다고?